뽕숭아 학당 속 50m 번지점프대 다시 찾은 임영웅, 초심 잡는다는 마음으로. 트로트 가수 임영웅, 29 사진, 이 유튜브 구독자 100만 기념으로 번지점프에 도전했다. 지난 23일 공개된 임영웅 유튜브 채널 영상에서 임영웅은 과거 TV조선 뽕숭아 학당 위 촬영지였던 국내 최고 높이 50m 번지점프장을 찾았다. 이날 임영웅은 유튜브 구독자 100만 명 되기 5일 전에 촬영했다. 여 100만 기념으로 초심을 잡는다는 마음으로 번지점프하겠다. 고 밝혔다. 이어 앞으로 초심을 잃으면 다시 뛰어내린다. 고 말했고 동행한 친구들은 뭘 이렇게 자꾸 뛰어내리냐 며 웃었다. 후 번지점프 순서가 다가오자 그는 막상 올라가니 심장이 너무 떨린다. 한번 뛰어봤는데도 또 떨린다. 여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내 용기 있게 뛰어내렸다. 결국 성공리에 번지점프를 마친 임영웅은 전에 할 땐 표정도 안 펴지고 목소리도 안 나왔는데 이번엔 소리가 질러졌다. 고 소감을 전했다. 그는 해당 영상 앞부분에서 트로트 가수 최초로 구독자 100만 명을 돌파, 유튜브 골드 버튼 개봉 과정을 공개하기도 했다. 임영웅이 비드라마 화제성 지수 TOP10에 또 이름을 올렸다. 24일 굿데이터가 발표한 2020년 11월 3주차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TOP10에 따르면 임영웅은 6위에 이름을 올렸다. 트로트 가수 중에선 1위 위치다. 그 주에 엄청난 화제성을 몰고 온 스타만 이름을 올릴 수 있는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지수. 기본적으로 고정 출연자보다는 단발성 게스트 출연자들이 유리한 지수. 하지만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 고정 출연자로서 계속 비드라마 화제성 지수에서 높은 순위를 보여주고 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와 화제성을 실감케 한다. 한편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1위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카이가 차지했다. 2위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 마켓 고정 출연자가 된 태연, 3위는 놀면 뭐하니 의 유재석이다. 4위는 쇼미더머니 9위 강력한 우승후보 머쉬베놈, 5위는 갬성캠핑 출연으로 화제가 된 배우 이민정이다.
6위는 임영웅, 7위는 라디오스타에 나온 방송인 겸 PD 제재, 8위는 쇼미더머니 구미란이다. 9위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 고정 게스트 하차로 화제가 된 해리, 10위는 사랑의 콜센터 TOP6 영탁이다. 해당 데이터는 굿데이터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다. 권영찬이 임영웅 X 김호중 X 정동원 이름으로 후원하는 이유. 권영찬 교수가 한부포가정 부모와 자녀들을 초대해 성탄의 밤을 개최한다. 이 자리에서 임영웅, 김호중, 정동원의 이름으로 후원한다고 밝혔다. 개그맨 출신 유튜버이자 교수인 권영찬이 한부포가정사랑회 부모와 자녀들을 초대해 2020 제18회 성탄의 밤을 개최할 예정이다. 한부포가정 성탄의 밤은 매년 진행해 오는 연례 행사로 오는 12월 12일에 열릴 계획이었으나 최근 코로나19가 심화되면서 날짜가 연기됐다. 권영찬은 당초 예정으로는 100여 명의 한부포가정 부모와 자녀들을 초청하려 했으나 코로나19 2단계 격상으로 정부 지침에 따라서 50명 아래의 한부포가정 부모와 자녀를 초청해서 장학금 지급 및 식사를 가질 예정이다. 라고 전했다. 임영웅 X 김호중 X 정동원, 한부포가정 출신으로 훌륭한 가수로 성장. 권영찬은 2014년부터 한부포가정 아이들과 부모들을 위해 지속적인 후원활동을 펼쳐왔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권영찬이 이날 예상 경비 200만 원을 본인의 이름이 아닌 가수 임영웅과 김호중, 정동원 세 사람의 이름으로 바꿔 후원키로 했다. 권영찬은 세 사람 모두 한부포가정에서 자라 훌륭한 가수로 성장했다는 공통점이 있는 만큼 이들의 이름으로 후원하는 게 더욱 의미 있는 일이라고 판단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제2위 임영웅은 미스트롯 2 장윤정 오른쪽 화살표 김준수 마스터 군단 공개. TVCHOSUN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 2 장윤정, 조영수, 진성, 신지, 김준수, 붐, 장영란부터 뉴페이스 TOP6, 박선주, 손준호, 김용임, 김영호까지 차세대 트롯걸을 찾아낼 17인이 마스터 군단을 전격 공개했다. TVCHOSUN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 2는 미스트롯 1과 미스터트롯으로 K트롯 위 의상을 드높인 TVCHOSUN 2 세 번째로 내놓는 신개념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날로 뜨거워지는 대한민국 트롯 열풍에 화력을 더하고 TVCHOSUN 발 트롯 부흥기를 이어나갈 열정 가득하고 끼 충만한 여성들이 모여 더욱 화끈하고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전망이다. 이와 관련 미스트롯 2가 열정과 실력이 충만한 여자 임영웅을 찾아내기 위해 매해 눈을 뜨고 심사에 임할 17인이 최종 마스터 라인업으로 기대감을 수직 상승시키고 있다.
먼저 선공개된 마스터 장윤정, 조영수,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를 비롯해 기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발군의 원석 발굴 감각을 뽐냈던 경력직 진성, 신지, 김준수, 붐, 장영란이 최종 합류를 결정한 상황. 이들은 앞선 시즌에서 마스터로 활약하며 기존 참가자들이 갖고 있던 헝그리 정신과 트로트 정서 등에 대한 축적된 데이터를 갖고 있는 만큼 좀 더 다양한 시각을 통해 참가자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찾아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여기에 미스트롯 2의 새 바람을 일으킬 뉴페이스로 박선주, 손준호, 김용임, 김영옥이 전격 합류에 힘을 보탠다. 먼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들의 실용음악과 교수직을 섭렵했던 호랑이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는 보컬의 기본기에 대해 날카로운 시선으로 살펴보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따뜻한 조언뿐 아니라 참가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날카로운 평들도 서슴지 않겠다고 밝혀 참가자들을 잔뜩 긴장하게 한 것이다. 또한 뮤지컬 배우 손준호는 특유의 음악적 감각으로 참가자들의 장단점을 콕콕 집어내며 이들에게 딱 들어맞는 맞춤 조언을 전한다. 관록의 트롯 가수 김용임과 할미넴으로 유명한 배우 김영옥 역시 특별 마스터로 참여, 긴 시간 각자의 분야에서 터득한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참여자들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음악 분야를 짚어내는 촌철살인 평가를 전하며 최고의 트롯걸 발굴에 박차를 가한다. 지난 시즌에서 심사의 중심을 이뤘던 장윤정, 조영수 콤비가 이번 시즌 역시 중심 마스터로 활약하며 미스트롯 고유의 색깔을 이어가는 가운데 더욱 다양해진 17인이 마스터 군단이 타 오디션과는 차별화되는 정확하고도 치밀하며 따뜻하고도 날카로운 심사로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뒤흔들 트롯스타를 탄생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제작진은 압도적 기량의 실력파뿐 아니라 기발한 퍼포먼스로 무장한 참가자 등 각양각색 지원자가 참여해 마스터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며 미스트롯 시즌1, 미스터트롯 때와 마찬가지로 또 한 번 문학의 판도를 바꿔냈겠다는 마스터들의 야심이 현실이 될 미스트롯 2의 원조 파워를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TVCHOSUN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 2는 오는 12월 첫 방송된다.